어린 시절 도서관에 가면 너덜너덜한 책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Y 사춘기야성, 그리고 대한민국 3대 학습 만화인 보물찾기 시리즈, 살아남기 시리즈, 내일은 시리즈 모두 당시 초딩들의 인기 만화들이었는데요. 놀랍게도 이 세 만화들은 추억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연재 중에 있습니다. 그중 이상하게 일본에서 초인기를 끌고 있는 살아남기 시리즈. 오늘은 살아남기 시리즈에 대해 알아봅시다. 2001년 3월 무인도에서 살아남기가 등장합니다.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제목부터 호기심 가득한 어린이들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용 또한 학습 만화식 개그와 학습 만화답게 불 피우는 법, 물 끓이는 법 등 실제로 활용이 가능한 이야기들이면서 몰입도까지 좋아 학부모들도 충분히 사줄 만한 만화책이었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애니메이션도 등장했었죠. 이후 아마존, 빙하, 사막 시리즈가 나온 후 작가 교체로 우리의 주인공 레오는 하차합니다. 살아남기 시리즈의 특징으론 한 분기가 넘어갈 때마다 주인공이 교체되는데요. 화산에서 살아남기와 함께 등장한 2대 주인공 기영이, 아니 둘이, 변화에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 특성상 여기서 살아남기를 그만 보게 된 아이들이 있었지만 역시 근본 있는 만화라 그런지 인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화산, 초원, 바다, 시베리아에서 살아남기 후 용비불패와 초한지의 작가님인 문정호 작가님이 바톤을 이어받습니다. 3대 주인공 모모와 함께 동굴, 산, 지진, 남극까지 이어집니다. 이후 주인공 모모와의 살아남기는 끝나게 되고 네모 작가님과 함께 새로운 시리즈가 등장합니다. 지금까지의 살아남기 시리즈는 실제로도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의 시리즈였다면 이제는 소재가 고갈되었는지 판타지 요소가 들어갑니다. 곤충 세계에서 살아남기, 공룡 세계에서 살아남기, 공룡 세계를 끝으로 작가님은 바뀌지 않았지만 주인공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우주에서 살아남기의 마루, 딱 한 시리즈 이후 한현동 작가님으로 작가 교체와 함께 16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현역으로 활동 중인 지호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살아남기 시리즈는 2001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마트폰으로 각종 재밌는 것들을 볼 수 있어 큰 인기가 있지는 않지만 만화의 나라이기도 하면서 여러 자연 재난들이 자주 일어나기 때문인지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본토인 국내에서 열리지도 않은 단독 전시회가 열리기도 하고 인체에서 살아남기, 심해에서 살아남기가 극장판으로 만들어지기까지 합니다. 이번 달에는 TV 애니화까지 결정되었는데요. 애니화 결정 포스터를 보면 추억의 얼굴들이 보입니다. 지호 단독이 아닌 레오, 둘이, 모모들도 애니에서 등장하면 좋겠지만 2에서 5차 시리즈가 스토리를 맡았던 코미컴 쪽으로 판권이 넘어갔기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요즘 따라 한국 만화 출신 일본 애니들이 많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현재 연재 중인 나울랩도 있고 고수 역시 제작 확정이 됐습니다. 제발 이렇게 만들지 말고 제대로 나와줬으면 합니다.